안녕하세요. ChatGPT 활용 기본, 왕초보 ChatGPT를 활용한 코딩 공부에 대해서 저희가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얻게 되는 결과물은 파이썬 기본이 파이썬의 if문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하고 구글 코랩 실행 알아봅니다. 그리고 이 실행을 가지고 어떻게 혼자서 공부할 때 ChatGPT를 활용하는지 직접 확인해 보면서 어, 익혀봅니다. 배울 내용은 구글 코랩, ChatGPT 띄우기, 파이썬 코드 작성 실행, 파이썬 코드를 내가 혼자서 공부할 때 ChatGPT를 어떻게 활용하는지 한번 간단한 예제를 통해서 익혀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저희가 대상은 파이썬을 처음 시작하는 분들 대상으로 하고 먼저 구글 코랩하고 ChatGPT를 띄워봐야 되겠죠. 근데 사전에 여러분이 구글 계정이 있어야 되고 ChatGPT 계정을 가입을 해 놓으신 상태에서 이 수업 진행이 가능합니다. 먼저 구글 코랩 띄우겠습니다. 구글 코랩 검색을 하면 뭐 구글이나 기타 검색창에서 검색을 하면 이렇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띄우고 그리고 처음 화면이 이렇게 뜰 겁니다. 그럼 여러분 이제 여기서 New Notebook을 누르셔도 되고 캔슬 캔슬했다 실수로 그러면 캔슬했을 때 여기서 하시는 분이 안 보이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여기 눌러주시면 됩니다. 눌러주시고 파일, New Notebook. 자, 그럼 이 환경이 구글 코랩이 파이썬을 실행시킬 수 있는 환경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ChatGPT하고 물어가면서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이 되는 거죠. 화면 설명 우선 생략하고 간단하게 한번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프린트 십 하면 그리고 실행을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Shift Enter를 누르면 됩니다. Shift 플러스 엔터를 누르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샵이 있고 뒤에 있는 부분은 실행이 안 되기 때문에 설명을 위해서 넣습니다. 이렇게 입력한 다음에 Shift Enter를 눌러주면 이게 돌아가면서 실행이 됩니다. 처음에 실행은 맨 처음 실행할 때는 약간의 시간 지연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연결이 된 다음에 이 결과를 출력시켜 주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그럼 구글 코랩에서 파이썬을 실행시킬 수 있는 환경이 됐고, 자, 두 번째, ChatGPT를 활용하기 위해서 ChatGPT를 검색을 해서 가입이 돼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내려보면 ChatGPT가 있죠. 마우스 우클릭 새 탭에서 그러면 이제 새 탭에서 실행이 되겠죠. 그럼 로그인 해주시고 가입이 돼 있어야지 로그인 될 겁니다. 가입이 정상적으로 됐으면 요 로그인을 해주고 여러분들이 로그인 정상적으로 요 화면이 뜨게 되는데 ChatGPT를 눌러주면 채팅하는 곳으로 가고 에이피아이는 전문적인 개발자를 위해서 사용하는 곳이기 때문에 이걸 누르지 마시고 ChatGPT를 누릅니다. ChatGPT. 자, 이렇게 뜨게 되면 유료 버전이 사고 삼 점 오, 삼 점 오를 이용해서 한번 저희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처, 처음에 보이는 화면이고요.
그럼 여기서 이제 물어가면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파이썬의 if문을 한번 공부해보고 그 부분에 대해서 ChatGPT한테 물어보겠습니다. 먼저 저희가 f라는 변수에 어떤 값을 입력받아서 넣겠습니다. input하고 좋아하는 과일은. 자, 그러면 여기 이 내용이 화면에 출력이 되면서 실행을 시키면 여기 계속 돌아가면서 이 빈칸 안에 뭔가 입력하고 엔터를 치기 전까지 계속 돌아갈 겁니다. 실행 중이라는 거죠. 그러면 여기다가 바나나 이렇게 입력하고 엔터를 쳐주면 이 줄의 실행이 끝마치게 되는 거예요. 엔터를 쳐주면 그 입력한 값이 F에 입력이 되고 끝내, 끝나게 되는 겁니다. 엔터, 엔터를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F에 어떤 값이 입력이 됐겠죠? 자, 그럼 이거를 한번 출력, 이렇게 해서 한 번에 끝낼 수 있고, 그다음 요 밑에 그 F 값을 출력해 보겠습니다. print F. 그럼 요게 이제 F의 값이 출력이 되는 거죠. 한 번에 이제 요, 요 복사를 해서 요 셀에 복사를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만약에 입력한 값이 F가 만약에 사과다, 콜론. 자, 요 임, 이, 의미는 뭐냐면 if문에 F 값이 입력값이 사과이면 어, 저랑 저도 사과를 좋아합니다. 이렇게 출력을 하고 좋아합니다. 사과가 아니면 어떻게 하면 되죠? else 구문을 이용하면 됩니다. else 콜론 어, 사과를 좋아하는군요. 호응해 주는 거죠. 해서 결과를 보겠습니다. 사과를 입력하면 이거에 이 결과에 따라 사과를 입력하면 이걸 출력할 거고, 사과가 입력된 게 아니라면 호응을 해주는, 다른 과일을 조, 무슨 과일을 좋아, 좋아하시군요. 그러면 여기 좀 변경해 보겠습니다. 사과를 좋아하는, 사과가 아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입력한 값을 그거를 좋아하는군요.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바나나 해보겠습니다. 바나나. 그러면 사과가 아니기 때문에 여기에 출력되게 되는 거죠. 자, 여기까지 이제 여러분은 여기 좀 설명이 때로는 초보자분들한테 이 설명도 어려울 수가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ChatGPT를 이용하는 거죠. 자, 요거를 복사를 해서 어떻게 하냐? 이렇게 해서 코드를 위쪽에 넣으셔도 되고 아래쪽에 넣으셔도 됩니다. 자, 이제 ChatGPT를 활용해서 아, 설명을 누군가 해줬는데 내가 잘 모르겠어. 이렇게 넣어주세요. 예를 들면 예, 예입니다. 위에 코드를 한 줄 한 줄 상세하게. 그러면 어떤 강사분이나 선생님분이 설명하는 것보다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줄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수준은 파이썬 왕초보라고 수준을 넣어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럼 좀 더 쉽게 설명해 주겠죠. 자, 보시는 것처럼 파이썬으로 작동, 작성된 프로그램입니다. 너무 자세하게 설명해 주죠.
자, 요거는 보면 사용자에게 특정 메시지를 출력하고 사용자로부터 입력을 받아서 어떻게 보면 더 저, 자세하게 설명해 주죠. 사용자가 원하는 과일을 입력할 수 있습니다. 여기 if문 하나하나 또 설명하네요. 출력해 주는 거. else 구문. if가 만족하지 않을 때 실행되는 부분입니다. 여기 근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걸 봐도 이해가 안 된다. 그러면 좀 더 이제 좁혀서 질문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적어주는 거죠. 이, 이 부분이 이해가 안 돼. 좀 더 상세한 설명을 부탁해. 이 이해가 잘 안 된다. 좀 더 상세한. 그럼 요거만 더 특별하게 설명을 해줄 거예요. 그쵸? 이렇게 부족한 부분들을 맞춤형으로 물어가면서 자가학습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ChatGPT 활용하면 되고, 그러면 어, if문, 우리가 if문을 공부했는데 if문에 대한 좀 더 다양하고 간단한 예제 두 개 정도 부탁해. 그리고 설명도 알려주렴. 그러면 좀 더 많은 예제를 여러분들이 보게 되면 좀 더 활용도가 높아지겠죠. 자, 그리고 가끔 두, 대답이 두 개 나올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둘 중에 여러분이 선택해서 사용하면 되는 거죠. 얘는 이제 temperature 입력 받아서 프린트문을 약간 바꿔준 거죠. 자, 그러면 이걸 보면서 아, 이렇게 활용할 수가 있구나. 그러니까 어, 먼저 기본 예제 코드를 이해한다. 그 다음에 초보자 수준으로 그걸 이해한 다음에 좀 더 그거와 관련된 다양한 예제를 요청해서 또 연습을 해본다. 그런 것들을 확장시켜 가면서 여러분들이 코딩 학습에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이렇게 활용하셔서 하나하나 ChatGPT를 활용해 가면서 공부해 가시면 되고, 예를 들면 이렇게 썼는데 에러가 발생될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 이렇게 해서 내가 친 게 에러가 떴다. 괄호를 빼먹었어요. 그러면 실행을 시키면 에러가 뜨겠죠. 이렇게 이 에러를 봐도 모르겠어. 그러면 이렇게 하시는 거죠. 이렇게 넣고 에러가 발생했어. 에러 발생. 이 는을 넣어주는 이유는 구분을 해줄 수 있도록 얘가 넣어주는 거예요. 이 코드를 에러를 이렇게 넣어주고, 그럼 얘가 에러를 파악해서 고치게 되죠. 초보자분들이 에러를 잡는 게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러면 어, ChatGPT 활용해서 이렇게 확인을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무조건 처, 바로바로 ChatGPT를 활용하기보다는 짧은 시간이라도 고민해보고 한번 코드를 훑어보는 습관을 가지시는 게 나중에 좀 더 여러분 학습에도 도움이 됩니다. 적절하게. 근데 아무리 봐도 한 삼십 분, 사십 분, 한 시간 넘어가면 좀 길잖아요. 그럴 때는 이렇게 ChatGPT를 활용하면서 할 수도 있다. ChatGPT 도움받지 않고 여러분이 개인적으로 공부하는 것들도 도움이 될 수 있다. 그 시간 동안 찾아가면서 여러분 머릿속에 기억이 남는 거니까. 자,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고 수고하셨습니다.